트립트랩 베이비세트, 더 완벽하게 활용하고 싶으셨나요? 백 퍼센트 완벽 호환은 물론 정품 퀄리티에 가성비까지 갖춘 이지업 글로시 트레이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트립트랩 사용자분들의 고민을 덜어줄 이지업 글로시 트레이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첫째, 이지업 글로시 트레이는 스토케 트립트랩 베이비 세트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호환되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었어요. 정품 트레이와 동일한 모양과 재질로 이질감 없이 딱 맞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직구 제품이나 구형 트립트랩에도 문제없이 호환되니 호환 걱정은 하지 마세요. 둘째, 우리 아기가 사용하는 제품이니 안전은 기본이겠죠? 유해 물질 걱정 없는 BPA free 소재로 만들어졌고 아기 식판으로 케이씨 안전 인증까지 꼼꼼하게 완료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셋째, 즐거운 식사 시간을 위한 강력한 흡착력도 놓칠 수 없죠. 매끄러운 트레이 표면 덕분에 아기 식판이나 흡착 식기가 찰싹 달라붙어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아기가 트레이를 밀거나 던져도 끄떡없으니 엄마 아빠도 편안하게 식사 시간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넷째, 위생관리도 정말 간편해요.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서 바쁜 육아 중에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화이트, 그레이, 블랙 세 가지 색상으로 트립트랩과 우리 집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죠. 실제 사용자들의 사 점 구삼 점 평점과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극찬이 이지업 글로시 트레이의 만족도를 증명해주고 있어요. 이제 이지업 글로시 트레이로 트립트랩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활용해보세요. 그럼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리뷰를 함께 들어볼까요? 스토케 트립트랩 직구 제품이라 호환 걱정이 많았는데 이지업 트레이는 구형 트립트랩에도 완벽하게 맞아서 정말 좋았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트립트랩 의자랑 원래 한 세트인 것처럼 잘 어울린답니다. 특히 BPA free의 케이씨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니 안심하고 아기에게 사용하고 있어요. 아기가 이유식 먹을 때 흘려도 트레이가 넓어서 바닥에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고 덕분에 매일 아기 식탁이 깨끗하게 유지되니 엄마 마음도 편안해요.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진작 살 걸 그랬어요. 하는 후기가 정말 공감돼요. 아이 밥 먹일 때마다 트레이가 없어서 불편했는데 이지업 트레이 덕분에 삶의 질이 수직 상승했다는 분도 계세요. 설치도 어렵지 않고 베이비 세트에 딱 맞아떨어지는 모습에 감탄하셨대요. 아기가 스스로 숟가락질 연습을 하는데 트레이가 안정적으로 받쳐주니 흘리는 양도 줄고 스스로 먹으려는 의지도 더 강해지는 것 같다고 하시네요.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서 매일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도 정말 편리하다고 합니다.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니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제품이에요. 강력 추천합니다. 라는 극찬도 빠지지 않아요.